척추 압박골절이 됐을 때 시멘트 공구리 치는 그런 시술을 10개 했습니까? 수백 개 했습니까?
몇 개 했는지 세보진 않았는데 네 자릿수는 되지 않을까? 네 자릿수는 되지 않을까요?
아, 네 자릿수 1000개.
<laughs>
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척추 압박골절 새로운 치료법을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목동 힘찬병원에서 신경외과 전문의 근무하고 있는 허준영입니다.
그 구독자 여러분이 관심이 있고 척추 압박골절의 만성통증이라는 것이 뭐고 왜 이렇게 생기는 건지 그 설명부터 먼저 부탁드립니다.
이 척추뼈는 이렇게 보면은 항상 다른 뼈가 받치고 있기 때문에 뒷부분 뼈는 잘 짜부라들지 않는데 항상 앞부분 뼈가 짜부라들게 됩니다. 결국 삼각형 모양으로 앞부분이 더 짜부라들고 뒷부분이 유지가 되면서 이게 세모 모양으로 되면서 생기는 건데, 그 상태로 뼈가 굳어버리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결국은 예방하기 위해서 초기에 골절이 왔을 때 치료도 잘 하는 것이 중요하다. 골절이 왔을 때 이미 모양이 그렇게 세모 형태로 굳어버린 상태에서 그냥 뼈가 붙어버리잖아요. 그럼 그냥 그 상태로 계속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그런 굽어버린 상태로 계속 살게 되면서 계속 고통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그게 결국 이 척추 만성 통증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원장, 오늘 그 다른 유튜브에서는 이야기를 안 하는 새로운 어떤 치료법인데 그 치료법이 뭔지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스파인잭이라고 하는 치료법입니다. 이제 국내에서 평가유예 신의료기술로 보건복지부에서 승인된 기술인데, 명칭은 상하축 확장형 티타늄 임플란트를 이용한 경피적 척추 압박골절 보강술. 좀 길죠.
이야, 만약에 이렇게 길게 계속 이야기하면 이 제목만 이야기하다가 그냥 유튜브 시간을 다 차지하니까 우리는 이제 스파인잭이라는 이름으로
아, 예. 예.
스파인잭이란 과연 무엇인지 또 그거부터 설명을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스파인잭은 우리가 이제 척추 이렇게 압박골절이 생겼을 때 현재로서도 가장 많이 시행하는 척추체 성형술의 이제 가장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척추 성형술의 목표인 이제 통증 완화를 넘어서 무너진 척추의 구조적 복원이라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 집중하는 치료법입니다. 기존에는 이제 척추가 이렇게 무너졌을 때 이게 이제 더 이상 무너지는 걸 막기 위해서 요 안에다가 시멘트를 채워 넣어서 치료하는 것만 목표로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점점 기술이 발전하면서 풍선으로 벌리면서 하는 뭐 이제 풍선 척추 성형술 뭐 이런 식으로 점점 발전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최신까지 이제 가장 발전한 방법은 요 안에다 구조적으로 복원을 하는 그 방법이 현재 말씀드리는 스파인잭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척추라는 것은 결국은 상자를 밟은 것처럼 짜부라들면서 골절이 되게 되는데, 결국 이 모든 힘은 다 위아래로 받게 되는 겁니다. 위아래로 눌리면서 생기는 힘 자체를 버티는 구조물이 저 잭, 상하 스파인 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눌려진 척추를 들어 올려주는 그 목적으로 설계된 임플란트를 스파인 잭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과거에는 척추뼈가 압박골절이 됐다 하더라도 흔히 말하면 공부리 친다, 여러 정도만 했는데 이제는 납작해진 걸 복원시키 제자리를 찾기 위해서 이 스파인잭이 나왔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스파인잭이 결국 어떤 환자한테 가장 적합하고 어떤 경우에 하는 게 좋으냐, 모든 환자한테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을까요?
일단 결론부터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골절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급성이나 아급성기 환자분들, 그리고 척추뼈가 이미 많이 주저앉아 있거나 아니면은 골다공증이 심해서 주저앉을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 허리가 굽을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복지부에서 허락해준 기준이
80세 이상의 투석하시는 압박률 자체가 30% 이상. 근데 이제 거기 예외 사항이 있습니다. 오래되신 분들은 치료 방법은 효과가